오은영의 동화나라. 따뜻한 마음을 길러주는 이야기, 알프스 소녀 하이디. 오늘 함께할 동화는 알프스 소녀 하이디입니다. 저자는 요한나 슈피리입니다. 고아이지만 밝고 명랑한 알프스의 소녀 하이디의 성장 이야기를 같이 읽어볼까요? 알프스 소녀 하이디는 천팔백칠십칠 년 유럽의 알프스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갓난아기 때 부모를 잃은 하이디는 마음이 따뜻한 할아버지와 함께 알프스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삼 년 후 하이디는 몸이 약해 걸을 수 없는 부잣집 딸 클라라의 친구가 되기 위해 프랑크푸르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이디와 친구가 된 클라라는 점차 성격이 밝아지지만 하이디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향수병에 걸리게 됩니다. 하이디는 다시 알프스로 돌아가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알프스 소녀 하이디. 서두르렴. 나는 다시 가봐야 한단 말이야. 하이디는 대테 이모에게 끌려가다시피 알프스를 오르고 있었어요. 아무르 할아버지는 혼자서 살고 계셨지요. 어떻게 된 거요? 아이를 이 늙은이에게 맡기다니. 제가 일을 하게 돼서 어쩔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에게 하이디를 맡긴 이모는 서둘러 산길을 내려갔어요. 아침이 되었어요. 하이디, 조금 있다 피터라는 아이가 올 거란다. 피터와 함께 염소를 몰아보렴. 예, 할아버지. 정말 재미있겠네요. 하이디는 기뻐서 할아버지에게 덥석 안겼어요. 아랫마을에서 피터가 찾아왔어요. 하이디와 피터는 염소에게 풀을 뜯게 하고는 온종일 신나게 뛰어놀았답니다. 피터는 누구랑 살아? 할머니랑. 우리 집에 놀러 가지 않을래? 하이디는 피터를 따라 피터네 집으로 갔어요.
하이디는 피터 할머니도 가족처럼 느껴졌어요. 어느덧 하이디는 학교에 갈 나이가 되었어요. 하이디를 학교에 보내셔야 합니다. 마을 목사님이 할아버지를 설득시키고 있었지요. 학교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요. 하이디는 염소와 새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화를 내며 말하자 목사님은 돌아설 수밖에 없었어요. 며칠 후 데테 이모가 하이디를 데리러 왔어요. 하이디는 프랑크푸르트의 부잣집에서 살게 될 거예요. 할아버지가 반대했지만 이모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이모는 하이디를 커다란 저택으로 데려갔어요. 그 집에는 클라라라고 하는 딸이 있었어요. 클라라는 몸이 약해 다른 친구들처럼 밖에 나가 친구를 만나기 어려웠답니다. 집 안에서도 늘 휠체어를 타고 생활했지요. 어느 날 클라라를 돌보아주는 로텐마이어 부인이 이상한 냄새를 맡았어요. 곧 하이디의 방에서 썩은 빵을 찾아냈지요. 할아버지와 피터의 할머니께 드릴 빵인데. 하이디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클라라가 하이디의 눈물을 닦아주며 위로했어요. 하이디, 너가 집으로 돌아갈 때 부드러운 빵을 많이 가져갈 수 있게 해줄게. 그런데 저택 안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유령이 나온다는 게 사실이야? 그러지 말고 오늘 밤에 확인해 보기로 하세. 그날 밤 하인들은 유령이 나타나기를 기다렸어요. 아니, 너는? 한밤중에 집 안을 돌아다니는 사람은 바로 하이디였지요. 하이디는 의사 선생님에게 진찰을 받았어요. 집으로 가고 싶어 생긴 병이에요. 클라라의 아버지는 하이디를 집으로 돌려보내기로 했어요.
어서 오너라. 어서 와, 하이디. 할아버지와 피터가 하이디를 맞아주었어요. 어느 날 클라라가 알프스에 찾아왔어요. 보고 싶었어, 하이디. 와줘서 고마워, 클라라. 하이디는 휠체어를 탄 클라라를 꼭 안아주었어요. 하이디는 하루 종일 클라라와 어울려 놀았어요. 그러자 심통이 난 피터는 클라라의 휠체어를 산 아래로 밀어버렸어요. 망가진 휠체어를 본 피터는 후회가 되었지만 너무 많이 부서져 고칠 수가 없었답니다. 직접 걸어보는 게 어떻겠니, 클라라? 할아버지의 말에 클라라는 하이디와 함께 걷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잘못을 뉘우친 피터도 연습을 도왔지요. 그러던 어느 날, 클라라의 아버지가 알프스를 찾아왔어요. 클라라는 멀리 아버지를 보고 혼자 걷기 시작했어요. 클라라, 이럴 수가! 클라라의 아버지는 클라라에게 달려가 번쩍 안아주었답니다. 하이디는 그 존재만으로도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던 할아버지의 마음까지도 따뜻하게 해줍니다. 하이디가 피터의 할머니를 대하는 마음은 가족과 같지요. 하이디의 친화력은 클라라가 하이디를 찾아 알프스로 여행을 하고 마침내 병을 고치게 합니다. 하이디가 도시 생활에 적응할 수 없었던 까닭은 알프스에 남겨진 소중한 것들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하이디의 순수함과 사랑이 알프스에서 보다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알프스의 소녀 하이디의 작가 요한나 슈피리는 도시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 무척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알프스를 떠나 프랑크푸르트에서 병을 얻었던 하이디는 어쩌면 요한나 슈피리 자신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요한나 슈피리가 우리 아이들과 부모들에게 전하는 이야기는 할아버지를 통해서도 잘 나타납니다. 할아버지는 하이디가 학교에 가는 것보다 자연과 벗삼아 뛰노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알프스 소녀 하이디가 세기를 뛰어넘어 오늘날까지 널리 사랑을 받는 이유를 여기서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나 슈피리의 대표작 하이디는 천구백칠십사 년 일본에서 다카하다 이사오와 미야자키 하야오에 의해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제목 알프스 소녀 하이디는 이 애니메이션 제목에서 비롯된 것이랍니다. 오월아이의 책 알프스 소녀 하이디와 함께한 오은영의 동화나라였습니다.